자, 갑시다. 여기서는 무조건 나오겠지. 삼십 개인데? 다 레어인데? 일곱 개가량 나오는데 선수가? 무조건 나오지 이거는. 자, 워크아웃이 나와야 된다. 워크아웃 나와야 되고 무조건. 그렇지. 온다. 프랑스! 스트라이커! 안녕하세요, 노간신입니다. 자, 오늘도 카드깡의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은 이번 주는 어, 뭔가, 어, 나오는 카드가 일단은 인폼밖에 없습니다. 인폼에는 뭐 덕배와 밀러, 뭐 마르티네스 이렇게 있는데, 인폼 나온 건 일단 좋지만은 그래도, 어, 아이콘이나 뭐 이런 특별 카드가 promo가 없는 주간이고요. 음, 지금 스쿼드 배틀을 일단 보상을 받겠습니다. 그러니까 나올 수 있는 거는 인폼 팩하고 뭐 아이콘 정도? 그래서 이번 주는 조금, 어, 나올 게 좀 적어서 대박이 터지지 않을 것 같은 주간이긴 한데, 자, 일단 스쿼드 배틀 보상을 받아줍시다. 그래도 지금, 어, 푸요를 만드는데 필요한 코인이 한 십만 코인 정도 더 필요할 것 같긴 한데, 일단 오늘 팩이 좋아서 한번 보면 될 것 같아요. 십만 코인 혹은 좀 좋은 게 떠서 이제 에스비씨 재료를 쓸 수 있게. 어, 저번에 부스케츠를 만드느라, 자, 세얼간이 중에 센터 세르히오 부스케츠 영입했습니다. 이게 못한 게 좀 있어가지고, 어, 재료를 많이 썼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좀 잘 뽑아가지고 한번 노려보는 게 어떨까. 자, 지금 레어 메가팩이 두 개에다가 메가팩이 하나 더 있고요. 일단 팩들이 오늘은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좀 헤비한 팩들이 많아요. 그래서 조금 기대를 해봐도 되지 않을까. 자, 일단은 칠십오 등급 팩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칠십오 등급 팩! 자, 칠십오 등급 팩 세 개를 한번 쭉 까고 들어갈게요. 자, 어, 좋을 것 같아요. 칠십오 등급 팩은 언제나 그렇듯이, 자, 일단은 쭉쭉 넘겨줍시다. 자, 안 나와줘야죠? 아, 뭔가 나왔네요. 아, 이거는 제코냐? 설마? 아, 제코네. 음, 제코 정도면 그래도 뭐 재료를 쓰긴 나쁘지 않겠다. 자, 마지막 칠십오 등급 팩. 이거는 안 나왔죠? 그렇지. 자, 넘어가 주고요. 르마가 나왔네요. 자, 이어서 레어 골드 두 명 팩입니다. 골드 레어가 두 명이 들어있는 팩입니다. 여기가 또 은근히 대박이 잘 뜨는 팩이거든, 이게. 자, 일단 봅시다. 이게 은근히 대박이 잘 떠, 이 팩이. 의외로. 아, 까비. 음, 오늘 로마가 많이 뜨네. 레어 선수 두 명 팩 갑니다. 자, 이제 이것만 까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평범하게 지나가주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자, 뭔가 나왔네요. 자, 사, 아, 이거는 소모다, 소모. 조모, 조모인가 소모인가. 아니네. 불키구나. 소모도 저쪽 나라 아닌가? 어, 덴동커. 이 정도면 나쁘지 않다. 자, 팩 일곱 개가 남은 가운데 이제 프리미엄 골드 두 개, 레어 골드 두 개, 메가팩, 레어 메가팩 두 개. 레어 메가팩 두 개가 오늘 굉장히, 어, 큰 반전을 주지 않을까. 일단은 천천히 한번 까보도록 하죠. 자, 프리미엄 골드 선수 팩입니다. 열두 개 중에서 세 개가 레어입니다. 선수 팩이기 때문에 모두가 선수고요. 레어 골드 세 개는 무조건 나오는 팩이죠. 갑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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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맥과이어. 하, 맥과이어는 약간 좀 애매한데. 자, 같이 온 친구는 음, 뭐 없네요. 그래도 뭐 이거는 tradable이기 때문에 다 올려주겠습니다. 자, 이제 또 rare player pack이 또 하나가 남았습니다. 남은 팩은 여섯 개. 이제 이 남은 팩들은 진짜 여기서 연타로 빠바박 터질 수 있는 팩이기 때문에 여기서부터가 중요해. 자, 마지막 음, 갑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액땜이야. 나올 필요도 없고 뭐 안 나와도 나오든 안 나오든 별로 중요하지 않은 그 팩인데 지금까지는. 자, 그렇지. 보르하 이글레시아스. 여기까지는 계획대로입니다. 아직. 어, 일단은 여기까지 안 나온 거는 충분히 지금 어, 받아들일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 그냥 뭐 어, 재료 몇 개 얻었다 치고. 자, 이제부터가 중요합니다. 레어 골드팩, 모든 게 다 레어인 팩 두 개와 네 개, 네 개구나. 어, 레어 메가팩도 그거니까. 메가팩까지. 일단 메가팩이 제일 조금 음, 애매하지. 이거부터 가, 가자. 일단 이거는 스쿼드 배틀 보상이기 때문에 이거는 어, tradable이거든요. 여기서 나와주면 대박이지 일단은. 자, 일단 이번 주는 인폼밖, 인폼밖에 없기 때문에. 자, 어? 아틀란타. 아, 자파타. 아하, 이거는 망했는데? 일단 뒤쪽에 헌터 좋고요. 음, 헌터 나온 거 좋다. 자, 뒤에 또 뭐가 있나요? 아, 골드팩 하나? 뭐 나와주나요? 일단 레어는 나온 것 같은데요? 어? 아, 전광판 아니네. 까비. 본게임 시작입니다. 지금부터야. 자, 일단 레어 골드 하나, 레어 메가 하나, 레어 골드 하나, 레어 메가 하나 해서 봅시다. 이거 워크아웃은 무조건 나와야 됩니다. 이거 워크아웃이 안 나오면은 사기야 그냥. 이거 무조건 나와. 이 네 개 중에서 워크아웃 하나 무조건 나오기 때문에 기대를 좀 해보자. 자, 워크아웃 무조건 나와야지. 이거는 무조건 나올 수밖에 없다. 이거는 근데 망했는데, 아, 이거는 조금 그렇지 않, 그런 것 같은데. 여기선 나와줘야지. 아하, 펩 과르디올라가 나왔네. 아, 이거 왜 안 되냐. 아, 거래 불가냐? 헌터랑 카탈리스트 나쁘지 않아. 근데 선수가 나와줬어야 되는데, 아, 너무 아깝고. 하이라이트는 이거지. 자, 갑시다. 여기서는 무조건 나오겠지. 삼십 개인데? 다 레어인데? 일곱 개가량 나오는데 선수가? 무조건 나오지 이거는. 자, 워크아웃이 나와야 된다. 워크아웃 나와야 되고 무조건. 그렇지. 온다. 프랑스! 스트라이커! 파리스! 아!
고미스. 아, 워크아웃이네. <laughs> 인폼이긴 한데, 아, 이번 주 인폼 좋은 거 많았는데. 아, 고미스 약간 아깝다. 프랑스 스트라이커는 진짜, 아, 너무 아까운데 이거? 파리가 나와줬어야 했는데, 아, 파란색이었어 아이콘이. 헷갈렸네. 아, 그래도 나쁘지 않지. 이거 풀 에스비씨한테 쓸 수가 있어. 일단은 어 팔십오짜리 Team of the Week이기 때문에. 자, 일단은 친구 하나 더 데려왔을 수도 있으니까 한번 보자. 그리고 레어 메가팩 하나 더 있어. 아직 하나 더 올 거야. 자, 친구 데려왔어야지. 이거 뒤에 친구 음바페 데려오니? 아, 약간 아쉽고. 클리시를 데려왔네. 어, 클리시 칼루. 아주 옛날에 그 칼루 맞냐 근데 이거? 살로몬 칼루? 아닌 것 같은데? 만, 아, 사무엘 칼루네 얘는. 음, 얘는 그 옛날에 아스날에 있다가 맨시티까지 갔던 그 클리시가 맞는 것 같고. 하... 헌터 두 개 카타라나? 야, 오늘 헌터 왜 이렇게 잘 나오냐? 씨에프씨에이엠도 나왔네. 뭐 그렇게 나쁘진 않았습니다. 일단은. 오케이. 자, 이 정도면은 음, 그렇게 나쁘지 않았어. 일단은 Team of the Week이었고 팔십오 Team of the Week이면은 푸열 만들 때 무조건 쓸 수 있으니까. 자, 아직 안 끝났습니다. 아직 레어 메가팩 하나 더 있어요. 여기서도 뭐 나옵니다 오늘. 자, 레어 골드팩 갑시다. 일단 둘 다 언트기 때문에 에스비 그냥 오버롤 높은 것만 떠도 좋아. 에스비씨로 써야 되기 때문에. 자, 여기서 적어도 전광판은 나와줘야죠. 아, 근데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아, 파예트. 아, 이거 레어 골드팩이 은근히 구리네. 음, 레어 골드팩이라고 해봤자 근데 사실 뭐 선수 세 명밖에 없으니까. 우와! <laughs> 대박! 이 대박이다. 와, 삼천 코인이면은 인정이지. 야, 처음 보는데 삼천 코인은? 이렇게까지 많이 주는구나. 잠깐만, 이거는 언트를 한번 해보자. 자, 그렇지. 자, 육백 원 또 벌었고요. 삼천육백 원만 벌었네 벌써. 삼천 원은 진짜 미쳤는데? 처음 보는데? 자, 오늘 대망의 하이라이트 레어 메가팩 갑니다. 아까 전팩에서 어, 음바페인 줄 알았던 고미즈 Team of the Week이 떴고요. 자, 이번 주에 나올 수 있는 건 Team of the Week밖에 없습니다. 아이콘이랑 레비, 덕배 뭐 이런 게 나올 수도 있겠죠. 갑시다. 가자. 안 눌렸냐? 가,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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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늘의 마지막 팩 하이라이트. 워크아웃은 무조건 뜨겠지. 무조건 워크아웃은 뜬다. 가자. 들어가야지. 들어가야지. 아, 네덜란드 엘엠 토트넘. 아, 베르바인이냐? 아, 아, 베르바인은 조금, 아, 이건 에바 같은데. 아, 카드 삼천, 삼천이나 다시 주지, 베르바인 줄 바에. 아니, 진짜 에바야, 이거. 뭐 이런 걸 주고 있냐. 부폰이랑 움티티? 어, 움티티도 나쁘지 않은데. <laughs> 무리뉴까지 같이 왔네? 아니, 베르바인이랑 무리뉴가 같이 나왔어. 어, 알폰소 데이비스다. 아, 근데 이거, 아, 잠깐만. 아, 뒤 못 봤는데 뭐 있는지? 어, 잘못 눌렀네. 아씨. 미나미노도 나왔고. 뭐 다 근데, 까비. 그래도 푸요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번 주나 다음 주 내에서 아마 만들 텐데, 어, 봅시다, 그러면은. 끝.